네, 연방의회가 오늘 상하원 합동회의를 열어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승리를 최종 확정지어야 됐지만 TRUMP 대통령 지지자들이 의사당 중앙홀까지 난입하면서 의원들이 긴급 대피하는 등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심지어 일부 공화당 의원들이 예상대로 대선 결과를 뒤집기 위한 이의제기까지의 격론이 이어지면서 바이든 당선인의 최종 확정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네, 연방의회는 오늘 오후 1시 상원과 하원 합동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회의는 지난해 11월 대선 때 뽑힌 대통령 선거인단이 지난달 14일 주별로 실시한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공식 인증하기 위한 법적 절차였는데요. 이미 주별 선거인단 투표 결과는 대선 때와 마찬가지로 538명의 선거인단 중 바이든 당선인이 당선에 필요한 과반인 매직 넘버 270명을 넘어선 302명으로 집계된 상태입니다. 이에 오늘 상원 당연직 의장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주재하는 합동회의에서 주별로 선거인단 개표 결과가 발표됐고 이를 취합해 합산한 뒤 당선인의 확정 과정을 거쳐야 됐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백악관 밖에 있던 TRUMP 대통령 지지자들 수백여 명이 바리케이드를 넘어 의사당 건물로 진입했고 경찰이 최루가스까지 발포하며 제지했지만 결국 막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시위대들은 의사당으로 난입했고 의사당 내 의원들은 긴급히 대피하는 일대 소동까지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오후 1시부터 시작된 합동회의는 10여 분 만에 공화당 측이 인증할 수 없다는 주장으로 멈춰섰습니다. 이제 의회 규칙에 따라 상하원 합동회의 사회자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해산을 선언했고 상원과 하원은 각각의 장소에서 토론을 시작했는데요. 이마저도 시위대들의 의사당 난입으로 상하원 합동회의는 전격 중단됐습니다. 이제 오늘 상하원 합동회의를 통한 바이든 당선인의 최종 확정은 잠시 미뤄지게 됐습니다. 일단 문제가 된 경합주 3개 주에 걸린 선거인단 수는 모두 47명이어서 개표 결과가 모두 무효로 될 경우 바이든은 과반수의 선거인단을 확보하지 못해 당선인 인증을 받지 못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데요. 이는 특정 주의 선거인단 투표 결과가 무효로 되려면 이 안건이 상원과 하원을 모두 통과해야 되고 일단 민주당이 다수인 연방 하원에서는 통과될 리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연방 상원 역시 오늘 합동회의에 참여하는 공화당 51명 상원의원 가운데 반대 의사를 밝힌 의원이 13명에 불과해 상원에서의 통과 역시 힘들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소 늦어지게 됐지만 이제 바이든 당선인의 대통령 당선은 확정되고 이제 오는 20일 취임식을 하고 임기를 시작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